이런 거잖아. 에프엑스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케이엑스 제곱이 있는데 케이엑스 플러스 뭐 이케이라고 할까? 얘가 k 값에 따라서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네.
증가만 하도록 만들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봐봐. 얘를 증가하도록 만들라는 이야기는 이걸 쓰라는 거야. 그치?
네.
이걸 쓰라는 게 아니고 얘는 지금 만들어진 함수야? 그러니까 완벽하게 만들어진 함수야?
아니요.
아니야. k 값에 따라서 함수가 아직 변하는 상태잖아.
네.
아직 미완성인 상태라고. 얘는 완성인 함수를 판단하는 거고 우리는 미완성인 상태의 함수를 이거를 증가하도록 만들래.
아, 만들어요.
그럼 당연히 이걸 써야겠지. 그치?
네.
그러니까 실제 문제에서 우리는 등호가 붙는 걸 훨씬 많이 썼어.
네.
그럼 하나만 더 나와보자. 왜 얘는 등호가 붙어?
미분.
얘는 왜 안 붙어?
미분한 다음에 증가하도록 만들면은 이 그래프가 감소하는 구간이 없게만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를 <laughs> 이렇게 감소하는
삼십.
그럼 하나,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
구간이 없.
f prime x가 영이야.
네.
네.
얘는 증가해 감소해?
아니요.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감소하는 것도 아니야?
네.
네.
네? 모르는 거.
맞아, 모른다.
모르네요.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어. 정확히 알아야 돼.
X는, X는 세제곱.
됐나요?
네.
네.
얘 영에서 이거 y는 엑스 삼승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엑스 삼승이야. 둘 다 f prime x가 영인 거 알겠어? 아, 둘, 미안.
네.
뭐가 영? 네, f prime 영이 영인 거 알겠어?
F prime 영이요. 네.
접선의 기울기는 둘 다 영이다.
네.
근데 얘가 증가한다 감소한다 판단을 어떻게 해? 눈 그림 보고 하는 거야. 얘는 올라가는 상황 중에 있었잖아. 그치? 그럼 증가하는 거고 얘는
음.
감소.
내려가는 상황 중에 있으니까 얘는 감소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증가도 감소도 안 해요. 이런 얘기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f prime x가 어떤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고 했을 때 증가한다 감소한다 판단을 못하는 거야. 쉽게 말해서 이 데이터 정보, 이 데이터만 가지고는 판단을 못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근데 이 함수가 증가하도록 만들라고 하면 영이어도 증가한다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 등호를 붙이는 거라고요. 이해해야 돼. 그냥 자꾸 대충대충 알고 있으면 안 돼. 어려운 문제 풀 때는 분명히 이용을 한단 말이야. 이 내용을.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우리 하나만 더 하자. 극대극소. 극대극소가 뭐야? 기억나?
극대 극값.
극대가 극소가 뭐야? 극대 극소 얘기해봐.
그 기울기가 영, 아,
함수값이 제일 큰 거.
근데 극대 극소는 그 범위 안에서 제일 큰 건데.
양 제일 작은 거.
증가해서 감소 변하거나 감소해서
어? 조금 비슷했어요.
그쵸?
열린 구간 안에서 그 함수값보다 더 큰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그럼 그걸 극대라고 해.
그러면 그게 극대. 그러니까
그래서 심지어 이것도 극대다? 크거나 같은 거야. 크거나 같아도 극대라고 해. 상수함수에서 얘도 극대야.
음,
얘도 극대라고 해. 왜? 얘보다 더 작은 거가 없, 그러니까 이 점에서 얘보다 크거나 큰 게 더 안 존재하잖아. 그치? 얘보다 큰 게 더 존재해, 함수값이? 그러면 얘는 극대가 되는 거야. 더 큰 게 존재 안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이것도 극대라고 해. 이것도 극대다. 얘 극대야.
음,
근데 이런 거는 잘 안 나오지. 안 나와. 보통 우리가 극대, 극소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 교과서에 써져 있거든? 연속인 함수에서는 다룬대. 그래서 잘 안 나오는 거야. 보통 이런 식의 형태일 때 얘를 뭐라고 해? 극대고 얘를
극대,
극소,
극소라고 하죠. 그냥 난 이렇게만 얘기했으면 좋겠어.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걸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순간이
대,
극대.
극대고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순간이 극소.
극소.
요 정도만 알아도 돼. 아까처럼 디테일하게 알, 알아봤자 도움이 안 돼. 왜냐면 시험지에 안 나오거든. 알겠나요?
네.
네. 근데 연, 연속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저거는 극대 극소는 존재하는 건가요?
극대 극소가 뭔지 알겠죠? 연속하지 않은 상황에서 극대 극소가 존재? 그치? 존재할 수도 있어. 근데 시험지에 안 나온다.
범위만 존재, 주어져.
그쵸 그쵸. 그러면 극대 극소가 뭐, 어 그리고 극대 극소를 이걸 어떻게 찾아? 우리가 찾아야 돼. 얘를 찾아야 돼.
프라임은 영.
아, 맞아. 보통 우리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음,
영을 만족시키는 숫자를 찾죠. 그치?
네.
근데 봐봐. 좀 우리 난 이렇게 외웠으면 좋겠어. 그냥 난 이렇게 애들한테 가르치거든. 수투 가르칠 때 에프 프라임 엑스는 영일 때 A 영일 때 x는 a에서 극값을, 극값이라는 건 뭐야? 극대극소 다 합친 건지 알겠어?
네.
극대값, 극소값, 극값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
왜 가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을까? 가진다라고 얘기 안 하고.
안 가질 때도 있어서.
맞아, 안 가질 때도 있으니까. 어, 저 안 갔잖아. 얘 극대야? 극소야?
아니요.
아니, 극대야, 극소야? 아니, 안 가질 수도 있어서. 근데 난 좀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거 한번 써놓을 거야.
저게 뭐, 뭘 얘기, 무슨, 뭘 얘기하는 거죠?
도함수, 그러니까 극대극소 찾는 방법.
아, 찾는 방법.
어, 에프 프라임 a가 영일 때 x는 a에서 그 값을 가질 수도 있는 거야. 좀 슬퍼. 완벽하게 찾을 수는 없어. 보통 찾는 방법은 어떻게 찾아야 돼? 부호가 바뀌어야 돼. 정확히 말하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이 영이라는 단서 하나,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는 단서 하나 가지고 우리가 증가한다, 아 미안, 극값, 극, 그건 극대값, 극소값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없다.
그래서 거기 밑에 써져 있듯이 부호가 바뀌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 이거 빈칸 채우려고 그랬는데, 대입하는 방법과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대입해서 확인해도 돼. 부호가 바뀌는지 확인하려면 부호가 바뀌는 걸 확인해야 된다. 아니,
F prime에다 숫자를 넣어보면서
얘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어? 미분하면 뭐야? 삼 엑스 제곱이잖아.
음.
네.
삼 엑스 제곱이잖아. 그치?
네.
얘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일 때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네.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고. 그치? 안 바뀌니까 어때? 안 바뀌니까?
계속 증가.
계속 증가해요.
맞아, 계속 증가만 하는 거야. 그래서 극대극소를 안 갖는다 이거지. 만약에 가지면 왼쪽 오른쪽에서 부호가 어떻게 돼?
달라요.
달라지겠지, 그치? 근데 그 달라진다라는 거를 지금 우리가 바뀐다 안 바뀐다라는 걸 어떻게 판단해서 지금은 그래프 그려서 판단한 건데, 그래프를 그리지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 발생할 수도 있어. 왜냐면 함수가 매우 복잡해서.
음.
그러면 대입해서 판단하면 돼. 어, 예를 들어서 이거지.
증감표.
y는 x제곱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보고 또 뭐도 집어넣어? 일도 집어넣어봤어. 이 함수를 못 그린다고 해봐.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뭐 나와? 일.
일.
일 집어넣었을 때 뭐 나와? 일.
일.
아, 그럼 둘 다 양수 나오네. 부호가 안 바뀌겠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됐나요? 지금 그 표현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 부호가 바뀌는 걸 확인해서 우리가 극대극소를 정확히 찾을 수가 있는데, 그때 방법이 뭐 있어?
그래프.
대입하는 방법이랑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있다고요.
네.
됐죠, 됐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합시다.
근데 대입하는 방법이 증감표 그리는 그거라고 봤는데.
그치, 증감표 그리는 게 사실 대입하는 건데, 난 증감표 그리는 거 그때도 얘기하지 않았어? 기말고사 할 때 나 증감표 그리는 거 싫어.
개손해.
증감표 증감표 그리는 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너무 귀찮아.
인생의 손해.
그냥 난 귀찮은 걸 싫어해서 그런가? 증감표 그리는 게 싫더라고.
그래프가 깔끔해 보이긴 하죠.
그럼 봐봐.
이제 오목볼록을 얘기할 거야. 오목볼록. 이제 증가한다 감소한다는 거에 좀 더 디테일 들어가는 거지.
음,
오목한다 볼록한다. 이렇게 있으면 얘는 오목하기도 하고 볼록하기도 하다.
그렇네요.
음,
<laughs> 얘는 오목하기도 하고 볼록하기도 해. 위로 볼록하고 아래로 오목하다고 얘기를 해.
어, 어,
그치?
네.
얘는 아래로 볼록한 거고, 어디 갔어? 얘는 얘는 어떻다? 아래로
오,
오, 볼록,
볼록한 거야. 아래로 볼록한 거고 위로 봤을 때는
오,
오, 음, 네,
오목한 거지. 알겠죠? 근데 막 그렇게 너무 집착하지 마. 이 표현에 대해서. 이거 표현 때문에 시, 어, 시험 틀리고 그러진 않아요. 알겠죠? 오목한다는 표현은 실제로 잘 안 써. 그냥 볼록, 오목, 유저, 아, 그냥 위로 볼록하다, 아래로 볼록하다 이 정도만 쓰거든. 얘 위로 볼록하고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
아래.
음,
그치? 그러니까 그 정도만. 오목한다는 표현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 그럼 도대체 내가 이거를 어떻게 판단하냐 이거야. 우리가 증가 감소는 도함수로 판단했는데 오목볼록은 뭘로 판단하냐? 이계도함수로 판단한다는 거야. 이계도함수.
음,
그래서 이계도함수를 배운 거고. 그럼 이계도함수 가지고 어떻게 판단하는데요? 그 원리부터 얘기를 할게. 봐봐.
인청선?
얘는 어떤 함수냐면 y는 에프엑스 함수다. y는 에프엑스 함수야. 잘 봐봐. 지금 뭐 그리는 거 같아?
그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어, 그치. 접선의 기울기를 그리는 거지. 접선의 기울기. 어, 가만 보면 수학도 재밌어 진짜.
뭔가 되게 신기하게 생긴 것 같다.
신기해. 접선의 기울기. 얘네들은 f prime x야. 맞아?
예.
맞죠?
네.
f prime x 맞지?
네,
다 f prime x들이잖아. 접선의 기울기니까.
네.
하나 물어볼게. 얘는 아래로 볼록하죠.
네.
음,
근데 f prime x가 어때? 다시 f prime x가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예, 감소하다 증가해요.
점점점.
감소하다 증가. 기울기가 작아지다가 커지는.
아니야. 그냥 커지고 있어.
아, 그렇네요.
그냥 커지고 있다고. 이거 기울기 엄청 작은 거 아니야 얘가? 기울기 크지 않아. 왜? 얘는 음수거든.
네.
그치?
아, 네,
아니 왜 그래?
커지기만
둘 중에 기울기 뭐가 더 커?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게 더 커.
음, 그니까요.
왜냐면 얘는 음수잖아. 쟤도 음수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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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뭐가 더 커?
오른쪽.
당연히 이게 뭐 제일 큰 거지. 양수고 얘는 음, 음수인데 기울기가 어떻게 돼가고 있어? 점점 점점
커져가고 있어요.
어,
하, 증가하고 있대. 증가하고 있대. 에프 프라임 x가 증가하고 있대.
네.
그러면 에프 프라임 x가 증가하고 있다는 소리는 에프 투 프라임 x는 어떻게 될까?
이런 일 차. 음.
아래로 볼록.
어,
어, 에프 프라임 x가
지수함수 그래프.
지수함수.
증가하려면 에프 투 프라임 x는 어때야 될까?
뭐 지수함수 그래프는 나올 것 같아. 아닌가?
어,
여기다 할 거야.
그것도 증가해요.
어, 왜 그래?
까비.
다시 써져 있잖아.
음,
왜 그래? 에프 프라임 x가 증가하고 있잖아.
예,
그럼 에프 투 프라임 x는 어떨 것 같아?
일정이요. 감소해요.
영보다 커요. 봐봐. 오, 왜, 왜, 왜?
찬이 울어요.
너무 어려워? 이거 잘 봐봐.
아니, 슬픈 슬픈 생각나서.
F prime 미분한 거라고 생각하자. 얘는 미분 한 번 하기 전이고. 됐어?
음,
미분 한 번 한 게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대? 미분 안 한 거는
증가.
증가하는 거지, 그치? 얘랑 얘랑 미분 하나 차이 아니야, 결국은?
예.
음, 네.
미분 하나 차이잖아. 얘는 미, 얘 입장에서 미분하기 전이지, 그치? 얘는 미분하고 난 후고, 그치? 미분하고 난 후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미분하기 전엔 어떻게 된다고?
증, 증가.
증가한다고 방금 얘기했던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자. 도함수가 지금 증가하고 있잖아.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는 어떠, 에프 투 프라임 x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영보다
영보다 클 수밖에 없다 이거지.
둘 다 성격이 비슷하네요.
이거 이해 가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유로블록으로 해야지. 봐봐. 엄청난 걸 하는 거야.
과학자들의 발명.
아, 어?
발견?
과학자라고 하기엔 좀 그러네.
수학자.
<laughs> 그쵸?
미친놈들이지.
과학자랑 수학자랑 결이 다르죠.
미분은 뉴턴이 찾았던 거 아니야?
어, 라이프니츠가 찾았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음, 맞다.
두 가지.
그래서 이게 라이프니츠 표현법이랬잖아.
저번에 표, 표현법.
예.
이게 라이프니츠, 뉴턴은 이렇게 쓴 거고.
저 진짜 없어 보이는
F prime.
아니야, 근데 이게 훨씬 더 학계에서 인정을 많이 받고 그 논문 같은 데서는 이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써.
뉴턴이. 근데 문제
이게 왜 그러냐면 얘는 어디서 뭘 기준으로 미분했는지 표현이 안 돼서 그래.
아, 그 너무 간단화돼서.
그치, 얘는 x에 관해서 미, 미분했는지 y에 관해서 미분했는지 z에 관해서 미분했는지 표현이 안 되는 거야.
저거 뉴턴이 그 물리에서 쓰려고 만든 건데.
그러니까 맞아. 뉴턴은 거기에서만 쓰려고 만들다 보니까 좀 한정적으로 만든 거지. 됐어요. 뭐 누가 낫다 그런 게 아니고 봐봐. 이 함수는 y는 에프엑스 맞아요?
예.
이 수많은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 엑스야.
네.
맞아요?
네.
에프프라임 엑스가 점점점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감소.
감소.
감소하고 있네. 야, 그러면 얘를 미분하기, 미분하고 난 함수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영보다
하, 그치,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겠지. 미분하고 난 후, 하기 전. 하고 난 후, 하기 전. 하고 난 후, 하기 전. 하고 난 후, 하기 전. 됐어요? 그래서 요거 알아야 돼, 이제.
네.
요거까지만 쓰고 쉬합시다.
음.
우리가 오목한지 볼록한지 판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대? 야, 야, 봐봐, 봐봐. 얘
아래로.
네.
증가. 얘는 아래로 볼록이네.
네.
네.
볼록. 이거 생략해서 바로 하자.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아이고.
아래로 볼록하다. 두 번째, 에프 투 프라임 엑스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된다?
위로.
위로 볼록 한다. 됐어?
네.
그냥, 그냥 조건까지 하고 쉬자. 조건 금방 끝나. 조건은 어떻게 될까? 조건은 말 그대로 이거를 만들라는 거거든? 만들라고 하는 거니까 당연하게도 아래로 볼록하게 만들려면 에프엑스가, 이거 에프엑스야 뭔지 적자. 그냥 적어놓으세요.
네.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하게 만들려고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계도 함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여기 같아.
그 다음 마찬가지로 위로 볼록하려면, 볼록하게 만들려면 이계도 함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 같아야 된다라는 게 보다는 영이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아래로 볼록하는 데 있어서. 하나만 더 얘기하고 끝낼게요. 봐봐.
네.
얘 봐봐. 얘 보면 얘가 이차 함수라고 해보자.
네.
얘가 x제곱이라고 하자.
네.
얘 미분하면 뭐야?
이엑스.
이엑스. 그럼 이계도 함수는 뭐야?
이.
아이씨, 이네. 짜증나네.
구리다.
그래. 음, 영인 걸 좀 예시를 들어주고 싶은데 좀 이따 하죠.
삼 쉬었다 해요?
어? 어 맞아, 쉬었다 하죠.
네.
십 분, 십 분까지 쉴게요.
어.